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문화재단 잠실창작스튜디오의 이승주 매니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로레알 코리아 그룹 홍보실 부문장을 맡고 있는 소지혜입니다. 로레알은 지속 가능성을 굉장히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있는데요. 저희가 지속 가능한 아름다움을 주제로 장애 예술인과 함께하는 친환경 아트 공모전 Create Your Beauty를 진행하였습니다.
로레알 코리아에서 생산하는 화장품을 운송하는 친환경 패키지 박스에 저희 장애예술인들의 작품이 디자인으로 들어가는 패키지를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사업인데요.
And I was very personally impressed to see all the artwork submitted through the contest. Thank you to all of you.
지속 가능성은 어, 친환경을 위한 실천, 그리고 어, 우리 장애 예술가와 또 비장애예술, 비장애인의 그 공존을 통해서 어, 만들어간다는 점에서 어, 더 의의가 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재활용 폐지를 활용해서 박스를 만들고 완충제와 테이프 또 모두 종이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박스 패키징에 그 장애 예술인 분들의 멋진 작품이 덧입혀져서 어, 소비자분들에게도 저희가 원하는 지속 가능한 아름다움의 메시지를 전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상. 위 사람은 로레알 코리아와 서울문화재단이 공동으로 추진하는 친환경 아트 공모전 Create Your Beauty에서 탁월한 완성도와 미적 감각을 바탕으로 위와 같이 선정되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 일 로레알 코리아 대표이사 크리스티앙 마르코스, 서울문화재단 대표이사 이창기.
장애 미술을 관심 가져주시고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장애 아동을 키우면서 너무 힘든 일이 많은데 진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 일을 못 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상식 후에 어, 롯데백화점의 후원으로 소공동 롯데백화점 본점에서 사 층에서 육 층까지의 공간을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칠월부터 팔월까지 약 두 달간 진행될 전시인데요. 이번에 선정된 이 작가님들의 이 멋진 작품들을 통해서 로레알 코리아와 서울문화재단이 추구하는 지속가능한 아름다움을 함께 엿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로레알 코리아, 서울문화재단 그리고 어, 롯데백화점이 함께하는 이 캠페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